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전에 나올 때마다 이로부터 내리는 믿음 안에는 감격과 능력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결심하고 또 다짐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다짐합니다. 전도하겠습니다. 다짐합니다. 성령 충만 달라고 또 다짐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연약하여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 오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 나를 정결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다고 했사오니 오늘 어떠한 죄를 졌던 간에 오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결단합니다. 이제 내가 하루에 한 시간 기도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리라. 전도하리라. 뜨거운 열정과 믿음을 주셔서 이제 하나님, 정말 부산의 포도원 교회가 성도 세 명을 통해서 삼천 명이 부흥했던 놀라운 역사가 임했던 것처럼 호수중앙교회도 하나님 반드시 그런 하나님 전도의 왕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오늘 어떠한 병을 가지고 왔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주님 이 시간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분 부분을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기를 원하신 분은 오른손을 머리에 얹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오른손에 불이 임할지어다. 왼손에 불이 임할지어다. 양손에 불이 임할지어다. 머리에 임할지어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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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했던 것처럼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불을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호수교회가 이 세계뿐만 아니라 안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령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성도 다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 성령 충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육신을 치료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교회는 이제 배가 부흥될 줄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